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다육이 사랑입니다. 네, 오늘 또 이쁜 아이들 또 이렇게 또 준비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이쁜 아이들, 어, 지난주에 있던 아이도 보이고요. 네, 새로 또 인기 많은 아이들은 재입고된 아이도 있습니다. 네, 이쁜 아이들 보시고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날씨가 많이 덥죠. <laughs> 네, 요즘에는 차광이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차광 잘 해주셔서, 예, 다육이들 보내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요. 요 아이서부터 볼까요? 요 아이서부터 볼게요. 언니 얘 이름이 뭐라 그랬는데? 어, 와인 레드 법사라고 합니다. 와인. 와인 레드 법사. 어, 이 아이가 가격은 삼만 원? 아, 이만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 네. 와인 레드 법사인데요. 이 아이도 수입 들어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어, 핑크 마녀나 그런 쪽의 아이인 것 같아요. 네. 생김새가 그렇게 생겼는데요. 싹 물은 좀 덜 들은 것 같습니다. 핑크 마녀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예, 레드, 이름은 와인 레드 법사라고 합니다. 와인색으로 물이 드나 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생겼는데요. 오늘 이만 칠천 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네, 물은 조금 덜 들었는데 물이 들면 너무너무 이쁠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도 다 수입 들어온 아이라고 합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 있고요. 밑에 목대는 살짝 목질화가 살짝 된 것 같은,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보시면 요 정도 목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굴 두수가 엄청 많죠. 이렇게 얼굴 두수 많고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십오 센티미터 포트. 요즘에 한참 인기 많은 뭐 핑크 마녀, 네, 그런 계통의 아이입니다. 얼굴을 보시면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요 아이 와인 레드 법사는 오늘 삼, 이만, 삼만 원인데 오늘 이만 칠천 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네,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리치아이, 예, 금이, 금도 있는데요. 어, 금이 아닌 아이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금도 있고 아닌 아이도 있고. 예, 지금 꽃이 핀다고 합니다. 지금 시기가 꽃이는, 꽃 피는 시기인가 봐요. 요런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에, 꽃이 피고 있는데요. 어, 목대도 좋고요. 오, 뭐 요즘에는 또 이렇게 잎을 많이 올리네요. 오, 예, 요렇게 구근인가요? 요런 거 목대, 예, 엄청 많습니다. 예, 요 아이를 오늘 만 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laughs> 완전, 예, 득템입니다. 엄청 요 목대 보세요. 요 엄청 좋죠. 금기도 있고. 요 아이가 지금 리치아이 금인데요. 금이 지금 좀 많이, 어, 요 이파리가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다 금이 있긴 있, 있네요. 네, 리치아이 금입니다. 네, 이파리가 이렇게 처음 봤네요. 이렇게 풍성하게 잎이 올라온 건 처음 봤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오, 꽃이 지금 피려고 이렇게 꽃대를 물었습니다. 네, 리치아이 금 오늘 만원에 너무 좋죠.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오늘 만원에 드립니다. 네, 요렇게 있습니다. 리치아이 금입니다. 요, 요 아이는 물을 자주 줄 필요 없다고 합니다. 한 일 년에 뭐 세 번만 주라고 합니다. <laughs> 뭐, 키워, 키워보시고요. 네, 요 아이는, 어, 아메치스입니다. 색깔이 요렇게 진짜 너무너무 이쁘죠. 아, 사랑스럽게 생긴 아메치스입니다. 네, 요렇게 묵은 아이라서요. 목대도 살짝 목질화가 됐습니다. 이렇게. 네, 요런 아이인데요. 가격이 만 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너무너무 착한데요. 예, 요런 아이도 있고, 어, 수형은 조금씩 뭐 포트마다 다르죠. 네, 수형은 포트마다 이렇게 살짝씩 다른데요. 오, 여기는 아주, 어, 아가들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오네요. 네, 요렇게 이쁜 아이 만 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와, 요 수형은 또 끝내주네요. 이렇게 늘어지는 수형. 네, 다 수형이 조금씩 다른 아메치스가 이쁜 아이가 또 들어왔, 들어와 있고요. 가격 오늘 만 원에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메치스는 다 우리 다육맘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싹 가늘고 긴 농분에 한번 딱 식재해 놓고 요렇게, 어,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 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네, 어, 피치걸이죠. 네, 피치걸인데요. 네, 지금은 아주 초록합니다. 이 아이가 분도 엄청 이쁘게 바르는 아이고요. 잎장 자체가 동글동글해지는 아이입니다. 지금 여름이라서요. 이렇게 아주, 어, 커졌습니다. 얼굴이 커졌고, 목대는 이렇게 좋고요. 목대는 보니까 다 적심 자, 자, 자리는 있습니다. 적심인 것 같습니다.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가지고요. 오우, 군생으로 키울 맛이 날 것 같아요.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는 외두짜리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키우는 아이를 살짝 이미지를 옆에 올려드릴게요. 엄청 물든 모습은 진짜 이쁘답니다. 분도 뽀사시 올리면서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들면요 끝내줍니다. 이 아이, 어, 군생이라서 더 이쁠 것 같아요. 한번, 어, 품어보시고요. 이 아이 피치걸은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이런 군생 만나기 참 어렵습니다. 한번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아이는 또 뭘까요? 어, 흑목단이라고 합니다. 흑목단. 예, 흑목단도 꽃이 이쁜 아이인데요. 요렇게 지금 색깔이 금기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금기가. 예, 요런 아이인데요. 뭐 밑에 자구들을 엄청 달고 있네요. 예, 요 아이 만 이천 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홍매화죠. 홍매화. 우리 다육맘들은 다 좋아하시죠? 홍매화를. 예, 요렇게 건강해 보이는 홍매화가 있습니다. 예, 머리 두수가 사 두짜리고요. 요 아이는 막 저, 자연군생으로 돼 있네요. 와, 자연군생. 여기도 자연군생이네요. 우와. 오, 적심자리 없는 이런 자연군생으로 돼 있는 홍매화가 들어있습니다. 와, 너무 이쁜데요. 네, 머리 두수도 많고요. 엄청 단단하게 잘, 어, 달궈지고 묵은 아이입니다. 네, 묵은 아이. 묵어, 묵어가지고 이렇게 목대도, 오, 목대도 아주 좋고, 어, 이 아이도 자연이네요. 우와, 너무 좋은데요. 요런 아이들 싹, 어, 가을 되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들면 끝내줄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부터 데려가셔가지고 쫙 달구시면 또 열, 어, 겨울, 가을 되면 아주 빨갛게, 네, 지금도 살짝 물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빨갛게. 네, 빨갛게 물들면 끝내주죠. 네, 요 아이는 홍매화는 가격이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 네, 만 이천 원. 요런 아이 만 이천 원 너무 좋죠. 요런 아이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또 레몬, 레몬 로즈 금이죠. 오, 사이즈가요 엄청 좋습니다. 얼굴 하나에 막 이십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아요. 얼굴이. 예, 요런 아이가 이제 달궈지면 또 이렇게 되죠. 네, 달궈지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와, 이쁘네요. 이렇게 잘 달궈 놓은 아이고요. 오, 너무 멋있죠. 예, 레몬 로즈는 진짜 있어도 또 품고 싶은 아이가 이런, 이런 아이인 것 같아요. 저도 레몬 로즈가 그래서요, 한 몇 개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레몬 로즈 금이 몇 개 됩니다. 예, 요렇게 있는데요. 오, 큰 얼굴, 모주 얼굴 있고 밑에 요렇게 자구들을 엄청 많이 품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삥 둘러 목도리에 자구가 잔뜩 달려있는 자연 군생으로 돼 있는 요런 레몬 로즈 금이 있고요. 가격은 이만 이천 원에 해드립니다. 예, 이만 이천 원 너무 착하죠. 오, 요런 아이 한 오만 원씩 하던데요. <laughs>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 예, 다 이렇게요. 얼굴도 이쁘게 생긴 데다가 밑에 자구들을 요렇게 많이 품고 있습니다. 예, 요 한 일 년만 키우면요 엄청 멋진 아이가 될 것 같아요. 네, 오, 요렇게 요 아이는 막 큰 얼굴 자구가 많이 커졌습니다. 자구가. <laughs> 네, 요런 아이들 가격 오늘 이만 이천 원에 품어 보시고요. 네, 레몬 로즈 금입니다. 네, 그 다음에 예, 꽁의 비름이 많이 시집을 갔고요. 지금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꽁의 비름. 예, 꽁의 비름도 엄청 은근히 다들, 어, 우리 다육맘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 꽁의 비름은 또 노숙도 되는, 어, 노지 월동도 되는 아이죠. 네, 가을 되면 이 잎장이 빨갛게 물이 든데, 드는데요. 너무너무 이쁜, 어, 아이가 되는 거죠. 어, 빨갛게, 완전, 완전 빨갛게 물이 듭니다. 이 아이가. 예, 잎장 자체가 아주 동글동글 해가지고요. 이렇게, 어, 너무너무 아주 두껍습니다. 잎장도 두툼해요. 엄청 두툼한 데다 동글동글한 게, 네, 요런 아이 진짜 너무 이뻐요. 음, 꽃도 피면 진짜 이쁜 꽃이 피죠. 네, 꽃이 피려고 그러나요? 잎장 끝에?
어, 아니, 아직 꽃은 아직 아닌 것 같고, 어, 이렇게 이쁜, 어, 꽁의 비름이 들어있고요. 딱 멋있는 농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싹 늘어뜨리고 기르면 좀 멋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늘어지는 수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예, 요렇게 있는데요. 꽁의 비름이 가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만 팔천 원. 네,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포트가 엄청 큰 사이즈의 포트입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 넘는 포트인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있어요. 엄청 큼직한 사이즈의 꽁의 비름 한번 키워보, 키워보시고요. 가을 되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네, 여름이라서 물은 좀 안, 많이 빠졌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아악무가요, 시집을 다 갔어요. <laughs> 요 아악무, 우리, 어, 다육맘들이요, 이 아악무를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다 시집 가고요. 요 아이 하나 남았습니다. 요 아이 하나. 예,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사이즈가요, 엄청 좋습니다. 예, 목대도 막 나무 목질화가 거의 된 것 같고요. 두툼한 목대가 있죠. 네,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에 한 개 있습니다. 네, 여기 흑법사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키가 부쩍 커가지고요. 이 꼭대기에 <laughs> 이렇게 까맣게, 예, 이렇게 꽃송이들이 달렸습니다. 예, 엄청 많이 달려 있고요. 예, 멋있는 화분에 심어주면, 예, 끝내줄 것 같습니다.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네, 여기 흑법사는 이렇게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흑법사 철화. 예, 이 아이 하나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흑법사 철화가, 이 아이는 이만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꾸불꾸불 잘, 예, 흑법사 철화가 엮여 있고요. 예, 이 아이는 이만 원에 해드립니다. 흑법사 철화. 네. 그 다음에 레드법사도 두 개가 남았습니다. 레드법사. 네, 레드법사도 빨개가지고요. 예, 여름에 빨간 아이가 이 레드법사죠. 네. 예, 여름에 아주 빨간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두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엄청 크고요. 목대도 좋아요. 목대가 이렇게 목대가 굵은 목대를 갖고 있습니다. 원래는 만 이천 원짜리인데요. 만 원에 드립니다. 두 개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또 선라이징 금임, 선라이징입니다. 선라이징 금은 아니고요. 선라이징인데 엄청 이쁘죠. 완전히 꽃송이 같아요. 어, 무슨 꽃송이 같아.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얼굴을 싹 이렇게 싹 앙다물고 있는 게 <laughs> 이렇게 싹 입을 오므리고 있는 게 너무 멋있게 생겼죠. 어, 꽃이 핀 것처럼, 예, 꽃잎인 것 같아요. 꽃잎, 꽃잎처럼 이렇게 빨개가지고요. 어, 완전 고목나무에 꽃이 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목대는 완전 고목입니다. 완전히 목대가 고목이고, 어, 두꺼운 목대고요. 요런 데서 뿌리를 내려가지고 여기에다가 지금 뿌리를 내렸어요. 완전 분재같이 생겼습니다. 예, 이런 선라이징이 하나 있, 있는데요. 가격은 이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예, 요렇게 멋있어요. 멋있는 화분에 짱 심어놓고 얼굴 마담으로, 네, 쫙, 예, 놔주면 끝내줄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이고요. 네, 이 아이도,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캐시미어 철화인데요. 오, 시집을 많이 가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요 어, 캐시미어 철화가 너무너무 가격이 착하죠. 예, 팔천 원입니다. 와, 너무너무 착한데요. 생월도 있고 철화가 이렇게 꾸불꾸불 엮여 있는 이런 캐시미어가 어, 팔천 원에 나왔습니다. 지금은 여름이라서 물은 좀 덜 들었는데요. 물이 들면 끝내주죠. 네, 요렇게, 네, 요렇게 있습니다. 생월 보이죠? 네, 요렇게. 요쪽에도 생월. <laughs> 요렇게 있습니다. 네, 캐시미어 철화. 어, 캐시미어 철화가요, 이렇게 큰 사이즈 멋있는 몸값이 있는 아이죠. 이 아이가 원래. 네, 요 멋진 화분에 심어주면요, 몸값이 나옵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있습니다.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네. 이 아이가 선라이징 금입니다. 이 아이는 선라이징 금. 이 아이는 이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금기가 이쁘게 잘 들어있는, 예, 선라이징 금. 요, 요 아이는 얼굴이 삼 도로 돼 있고요. 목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이만 원에 드리고요. 선라이징 금은 이만 원이고, 여기는 또 청법사, 예, 금인 것 같아요. 금기가 있는 것 같죠? 예, 청법사. 이 아이가 청법사라고 하는데 약간 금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목대는 이렇게 좋고요. 예, 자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적심자리 안 보이고요. 예, 요렇게, 오, 너무 이쁜데요. 얼굴 수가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얼굴, 얼굴 두수가 많아요. 엄청 많죠? 예, 이 청법사고요. 네, 목대가 이렇게 있는 청법사입니다. 예, 싹 멋있는 화분에 심어주면 끝내줄 것 같습니다. 예, 청법사 가격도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 만 원입니다. <laughs> 너무 착하죠? 두 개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페로독스입니다. 페로독스 철화. 예, 이 아이도 엄청 또 꾸불꾸불 잘 엮여나가는 모습을 어, 보여주는 아이죠. 요, 이 아이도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지금 물은 지금 초록하지만 이 아이가 물들면 완전히 요렇게 잎장이 빨개집니다. 예, 요런 아이는 오늘 만 이천 원, 예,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예, 꾸불꾸불 아주 엄청 이쁘게 엮여가고 있는 요 사이즈도 좋은 아이가 만 이천 원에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페로독스 철화입니다. 네, 여기는 썬로즈입니다. 썬로즈. 네, 이렇게 이쁜 썬로즈 꽃이 이렇게 이쁘게 펴 있고요. 오, 네, 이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다고 합니다. 예, 한동, 한동안, 예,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아이인데요. 예, 요 아이도, 예, 한번 품어보시고요. 예, 멋있는 살짝 농한 화분에 심어서요. 이렇게 늘어지면, 늘어지는 아이라서 늘어뜨리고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예, 오, 꽃이 이렇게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 한참 동안 이쁜 꽃을 보여줄 것 같아요. 예, 두 개가 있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어느 분이, 어, 찜을 했다가 또, 어, 안, 구매를 안 하셨나 봅니다. 네, 그렇게 찜을 해놓고, 아, 구매 안 하시면 다른 분한테도 판매도 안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꼭, 어, 구매하실 분만 찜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터치미가 있습니다. 터치미 엄청 사이즈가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우와, 포트 자체만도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아요. 밑에 자구도 엄청 많이 올리고 있고요. 사이즈가 <laughs> 엄청 좋습니다. 네, 터치미 이렇게 있는데요. 어, 다섯 개 있네요. 다섯 개. 엄청 큰 사이즈. 지금은 물이 이렇게 초록한데요. 요, 가을 되면 꽃끝이 빨개지는 아이죠. 네, 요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가 들어와 있고 가격도 착하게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는 만 이천 원. <gasps> 너무 착하죠. 터치미 만 이천 원에 품어보시고요. 네, 코끝이 빨개지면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네, 터치미가 있고요. 덕양 갈매기가 시집을 다 간 것 같아요. 네, 덕양 갈매기가 시집을 다 가고요. 세 개가 남았네요. 지난주에 많이 있었는데, 어, 세 개가, 아이고, 아이고, 손이 안 가네. 네, 만 원에 드립니다. 덕양 갈매기. 네, 요렇게 노랗게 금기가 다 잘 들어있는 덕양 갈매기입니다. 지금은 물이 좀, 어, 라인 끝으로 지금 살짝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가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네, 지금은 살짝 들어왔죠. 네, 라인 끝으로 이렇게 빨갛게 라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덕양 갈매기, 네, 사이즈 큼직한데요. 이 아이 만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이 아이가 더, 어, 드라큘라입니다. 드라큘라. 네, 피멍이 멋지게 들어오는 드라큘라. 이 아이 오천 원에 드립니다. 드라큘라가 있고요. 여기 드라큘라 철화는 아니고 쌩얼, 이렇게, 예, 쌩얼입니다. 드라큘라 어, 쌩, 쌩얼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철화가 엮일 수도 있어요. 예, 잘, 철화를 잘 만드는 아이라서 철화로 엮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부분은 살짝, 어, 철화기가 살짝 들어온 것 같아요. <laughs> 이 아이 오천 원입니다. 가격 너무 착하죠. 예, 이 아이가 또 휴밀리스입니다. 휴밀리스가 여름이라서요. 엄청 커졌습니다. <laughs> 완전히 빵빵해졌습니다. 예, 요 생장점 얼굴은 아주 요렇게 아주 다글다글하게 잘 다, 다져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생장점은 다져진 모습인데 얼굴이 좀 커졌습니다. 농장에서 아주 커, 너무 키워가지고 데리고 왔나 봐요. 엄청 크죠? 네, 요렇게 생겼는데요. 생장점을 아주 싹 오므린 모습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오므린 모습. 네, 사이즈 대비 가격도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만 어, 구천 원에 드립니다. 만 구천 원. 네. 와, 여기는 아주 따글따글하게 잘 달궈졌는데요. 어, 모주 얼굴만 큰 얼굴이고.
네, 요렇게 있습니다. 네, 휴밀리스 만 구천 원 네, 드리고요. 만 구천 원에 드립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엄청 사이즈가 좋아요. 오, 아, 이십 한 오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와, 사랑무가요. 시집을 다 가고 이 아이 하나 남았네요. 인기가 아주 많았나 봅니다. 네, 사랑무. 이 아이 하나 남았습니다. 사랑무. 오, 네, 우리 다육맘들이요. 이 사랑무를 다 좋아하시는가 봐요. <laughs> 예, 다 좋아하시나 봅니다. 이 아이 하나 남았습니다. 예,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꿀목대입니다. 네, 요렇게 생긴 사랑무가 하나 남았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네, 릴리패드죠. 릴리패드가 노랗게 익은 아이는 잘 없죠. 요즘에 한참 막 초록해졌더라고요. 거의 이 릴리패드가요, 다 이제 막 초록해졌는데 이 아이는 아주 따글따글하게 아직도 노랗게 황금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습니다. 예, 저도 그래서 너무 이뻐가지고요. 지난주에 이 아이 하나 데려가가지고, 예, 식재를 해놨습니다. 네, 너무 이쁘죠? 목대도 이렇게 있고, 어, 얼굴 두수도 많아, 많아요. 예, 가격도 착하죠. 오천 원입니다. 둘, 넷, 여섯 두. 예, 둘, 넷, 여섯 두도 있고요. 둘, 넷, 여섯, 일곱 두도 있고, 네, 요렇게 많은 아이도 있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두. 예, 둘, 넷, 여섯, 일, 거의 일곱 두가 많네요. 일곱 두. 예, 둘, 넷, 여섯, 여덟 두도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릴리패드는 오늘 오천 원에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또 단해의 여왕이죠. 네, 단해의 여왕. 단해의 여왕이요. 예, 손, 이 털이 너무 부들부들해요. <laughs> 예, 이 잎장이 털이 엄청 보송보송하게 달려 있어 가지고요. 잎장 만지면 보들보들합니다. 아주 보들보들. 예, 구근도 엄청 이렇게 감자가 큰 감자처럼 이렇게 엄청 크죠. 예, 구근이 엄청 큽니다. 예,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예, 만 삼천 원에 드리고요. 네, 구근이 이렇게 멋있는, 예, 요런 아이, 얼굴도, 어, 얼굴 두수도 꽤 많습니다. 이렇게. 네. 꽃 피면 이쁜 아이죠. 꽃 피면. 꽃이 이렇게 이쁜 꽃이 핀답니다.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있는 아이죠. 네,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 예, 요런 아이인데 가격은 오늘 만 삼천 원이고요. 네, 사이즈가 큰 아이가, 예, 두 개가 있습니다. 카이, 사이즈 큰 아이는 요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는 이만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두 아이인데요. 이렇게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이만 삼천 원에 드리고, 여기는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만 삼천 원. 요렇게 생겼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여기는. 네, 요렇게.
오, 부들부들해요. <laughs> 엄청. 네, 만 삼천 원이고, 여기가 터치미입니다. 터치미 또 작은 사이즈죠. 네, 저쪽에 있는 아이는 마, 만, 얼마짜리, 만 이천 원인가? 그 사이즈는 좀 큰 사이즈고요. 여기는 작은 사이즈. 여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 이 아이는 칠천 원에 드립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머리두수는 꽤 많습니다. 그래도. 네, 이 아이는 칠천 원에 해드립니다. 이 아이는 칠천 원에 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